부모님들이 지식이나 정보가 많으니까 드린 대로 이렇게 기계처럼 아이에게 마음을 읽어주고 기계처럼 같이 놀아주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기본적인 상호주관성을 높일 수 있는 태도를 익히시면은 사실은 기술을 생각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아이하고 생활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.
어, 네. 어, 어, 어. 맞, 맞아.
기술로 아이를 키우려고 하다 보면은 AI 부모가 되는 거예요.
음,
네 가지는 약자로 PACE라는 인데 요건 네네.
어, 베이스, PACE. 어.
애착 중심 가족치료 이런 이제 이론에서 나온 그 개념인데 P는 playfulness, 유쾌함.
음, 어,
A는 acceptance, 아이를 있는 그대로 수용해 주는 거. 그 다음에 C는 curiosity. 이거는 아이에 대한 진정한 호기심.
호기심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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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우리 아이가 정말 무슨 생각을 하는지, 얘가 왜 이런 행동을 하게 되는지 그 백그라운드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것들. 그 다음 마지막 E는 항상 제가 강조드리는 empathy, 공감이죠.
그렇지, 공감.
그럼 그거 empathy 어떻게 하라는 거야? 마음을 읽어주고 그럼 AI처럼 이렇게 하시라는 게 아니에요.
그죠.
Playfulness도 유쾌함인데 기본적으로 유쾌한 정서, 긍정적인 정서가 필요하다.
음, 음, 음,
우리 아이와 관계에서 그런 것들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
음. 네.